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TCL TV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아마 가전제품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국내에서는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살짝 낯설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81년도에 설립된 중국 회사로 현재 TV 패널, 백라이트, 모듈, 완제품까지 자체 공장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저는 한 12년 전이었나? 이거 너무 나이 나오는 것 같은데 CES 같은 글로벌 가전 전시회에서 이 브랜드를 처음 접했는데요. 2023년부터 국내에서 정식 판매를 시작한 걸 보고 드디어 TCL이 한국에도 진출을 했구나 싶어서 반갑더라고요. 벌써 한국 시장에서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소비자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하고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TCL의 4세대 LED TV로 디스플레이와 사운드 모두 프리미엄급으로 완성도를 높인 QAC 시리즈의 85인치 모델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가격이 정말 괜찮아요. 330만 원대야. 이 가격이 믿겨지지 않는 성능입니다. 자, 리뷰 시작하죠. 자, 처음에 TV를 딱 설치했는데 너무 크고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 85인치의 거대한 화면을 초슬림 베젤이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감싸고 있어서 진짜 볼맛 나더라고요. 딱 제품 전원을 켜고 영상을 틀었는데 베젤이 거의 없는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화면 몰입감도 너무 좋은 거야. 베젤을 제가 재보니까 약 4mm 두께더라고요. 그리고 베젤이랑 디스플레이 영역 사이에 갭이 전혀 없고 비현실적일 만큼 딱 붙어 있어요. black border라고 하는 디스플레이 가장자리에 검은 테두리 부분 있잖아요. 그게 거의 보이지 않아서 화면 몰입감이 높아지고 더 크고 꽉 찬 느낌이 드는 거죠. TCL에선 이거를 zero border 디자인이라고 하던데 진짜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화면만으로 시야가 가득 차는 이 비주얼이 시각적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패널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아요. QD 미니 LED라고 하니까 이게 그냥 미니 LED랑 뭐가 다른 건지 좀 헷갈리잖아요. LCD는 소자 자체가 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LED 백라이트가 필요하고 그 백라이트를 아주 작게 만들어서 엄청 여러 개 넣은 게 이름 그대로 미니 LED입니다. 이렇게 작은 LED를 몇 개씩 local dimming zone이라고 부르는 세트로 묶어서 화면을 분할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화면 속에 표시되는 내용에 따라서 밝은 부분은 밝게 빛을 내고 어두운 밤하늘 부분의 local dimming zone은 LED 빛을 아예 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 백라이트 조명 때문에 제대로 된 블랙 표현이 안 되고 명암비가 떨어지는 LED의 구조적인 단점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local dimming zone이 많으면 많을수록 화면을 더 섬세하게 컨트롤해서 명암비를 구현할 수 있는 거고요. QAC 시리즈는 최대 3840개 정밀한 local dimming zone을 통해서 명암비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엄청난 수의 local dimming zone을 구성한 것도 대단하지만 실시간으로 소프트웨어가 처리할 수 있는 것도 대단한 거죠. 결국에는 미니 LED의 기술적 추구미가 뭐냐면 OLED에 가까운 명암비를 표현하는 거잖아요. 물론 OLED를 사면 좋겠지. 그지만 너무 소름 끼치게 비싸잖아요.
특히나 이렇게 대형 사이즈에서는 미니 LED가 OLED보다 훨씬 더 접근성 좋은 가격으로 만들 수 있으면서도 번인 이슈에서 자유롭다는 장점도 있고요. 자, 그럼 미니 LED는 뭔지 알겠는데 그 앞에 붙은 QD는 뭐냐? 요것은 quantum dot의 약자입니다. 나노 크기의 반도체 입자로 굉장히 선명하고 정확한 색을 구현할 수 있는데요. 미니 LED가 LED 사이즈를 줄여서 명암비와 밝기를 개선을 해주고, 그리고 QD는 색 표현력을 더 넓고 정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DCI P3 색 영역의 97% 이상을 커버할 만큼 준수한 컬러 표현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솔직히 가격대가 좀 합리적인 편이다 보니까 그냥 화면 큰 맛에 보는 가성비 TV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와, 제대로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진짜 잘 만들었어요. 기존 미니 LED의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가 local dimming zone이 촘촘하게 나눠져 있지 않으면 까만 화면에 흰 자막만 나오는 화면 같은 데서 밝은 자막 주변 view가 하얗게 번지는 일명 blooming 현상이 생기거든요. 아까 말한 대로 local dimming zone이 서로 짝꿍으로 편먹고 단체로 LED 조명을 껐다가 켰다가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쨌든 소자 하나하나가 빛을 켜고 끄는 게 아니라 완전 정밀하지 않으면 완벽하게 경계가 나뉘지 않아서 빛이 번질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런 blooming 현상도 거의 눈에 띄지 않고 거슬리지 않았습니다. Local dimming zone을 이 정도로 촘촘하게 운영하는 게 사실 말처럼 쉬운 게 아니거든요. 화면에 잔상이 남거나 그런 현상 없이 굉장히 빠르고 스마트하게 실시간으로 반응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명암비는 최대 7000대 1까지 구현되는데요. 저는 이거 보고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보통 IPS 패널은 명암비가 1000대 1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좋은 VA 패널도 3000대 1에서 많아야 5000대 1 정도인데 7000대 1이면 우리가 LCD TV에서 기대하는 수준을 훌쩍 넘은 정도죠. 이 TCL TV는 CSOT의 HVA 패널 기술을 썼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점은 액정 분자에 polyimide라는 물질을 코팅해서 그걸 나비 날개처럼 미세하게 배열을 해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구조 덕분에 빛이 화면을 통과할 때 훨씬 더 정밀하게 조절이 됩니다. 그 결과 어두운 영역은 진짜 어둡게, 밝은 영역은 또렷하게 표현할 수 있어서 명암비가 드라마틱하게 좋아진 거죠. 밝기도 기대 이상입니다. 지금 이 제품이 HDR 피크 밝기가 5000니트가 나와요. 정말 눈이 시리게 밝아요, 여러분. TV를 설치해둔 스튜디오 환경이 통창에 빛이 쏟아지는 과일만큼 밝은 환경인데 낮에 TV를 봐도 충분히 화면이 잘 보일 정도로 정말 쨍하게 밝은 화면입니다. 디스플레이 밝기 설정에서 피크 밝기를 high dynamic으로 해두면 이게 local dimming에서 제어 영역의 최대 밝기가 가장 높아지는 설정이거든요. HDR 컨텐츠가 아닌 경우에도 이 피크 밝기를 high dynamic으로 바꾸면 진짜 쨍하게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보다 보면은 너무 밝아서 눈이 부시다 못해 시린 경우가 좀 <laughs> 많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름을 아는 인증이란 인증은 모두 다 받은 것 같아요. 돌비 비전, 돌비 애트모스, 돌비 비전 IQ, HDR10, HDR10 플러스, IMAX Enhanced, 그리고 HLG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지원 컨텐츠를 넷플릭스에서 틀면은 좌측 상단에 바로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돌비 지원 컨텐츠를 플레이했을 때 디스플레이 설정을 확인해보니까 디스플레이 모드를 돌비 비전 IQ로 자동으로 잡아주더라고요. 돌비 비전 IQ는 기존의 돌비 비전 기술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개념인데요. TV에 탑재된 조도 센서를 돌비의 메타데이터 처리 기술과 결합해서 시청 환경 주변의 밝기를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그에 맞게 HDR 콘텐츠를 자동 최적화해주는 기술입니다. 지금 리뷰 중인 TCL 85QAC 모델도 자체적으로 조도 센서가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너무 쨍하거나 실내 조명이 세서 주변이 밝을 때는 어두운 장면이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림자 밝기를 살짝 올리거나 눈부심을 줄이기 위해 색 대비를 조절해서 화면 속 장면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게 조정해주는 거죠. 반대로 밤에 불을 끄고 볼 때는 색감과 밝기 디테일을 유지하면서 눈이 편한 수준으로 조정을 해주고 검은색의 표현이 더 깊고 진해 보일 수 있게 컨트롤 해주는 거죠. 써보니까 상황에 관계없이 실시간으로 화면을 최적의 상태로 조정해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돌비 비전 IQ를 지원한다는 것 자체가 이 TV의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사운드는 제가 기대를 아예 안 했어요. 가격 대비 화질이 이 정도니까 사운드바 따로 구입해도 남는 장사잖아요. 그러니까 본체 사운드는 그냥 버리는 셈 쳐도 상관없겠다 싶었는데 처음에 딱 볼륨을 좀 높여서 들어보는데 소리가 괜찮은 거야. 방향성이 TV 뒤 벽면으로 살짝 먹히는 걸 빼면 공간감도 괜찮고 입체 사운드 같은 것도 구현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뱅앤올룹슨 오디오더라고요. 그냥 마케팅용 콜라보레이션인가 싶었는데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85인치 체급에 맞는 힘있는 사운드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당연히 사운드바가 있으면 더 좋을 수밖에 없겠지만 기본 스피커의 소리가 꽤 괜찮기 때문에 일단 내 거실 공간에 설치를 해서 청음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나는 조금 아쉬움이 남다 싶으면 그때 가서 추가로 사운드바를 구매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제 게임 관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게임을 잘 하지 않는데 권PD는 이번에 플스 가지고 와서 게임을 한다고 아주 신났더라고요. 최대 4K 144Hz를 지원하기 때문에 엄청 빠르게 움직이는 게이밍 화면에서도 화면이 끊기거나 블러 현상이 생기지 않고 매끄럽고 선명한 화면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중일 때는 리모컨의 이 메뉴 버튼을 꾹 누르면 게임 메뉴가 나오거든요. 조준 지원, 돋보기 이런 FPS 게임에서 쓰면 좋은 기능도 있고요. 게임 영상 모드, 그리고 ALLM, 자동 저지연 모드, VRR, 가변 주사율 설정까지 거의 게이밍 모니터 수준으로 메뉴가 있더라고요. 상세 설정에 들어가 보면 재밌는 게 더 많습니다. 프레임 속도를 띄워두고 게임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게임 플레이를 해봤는데 상당히 잘 나오죠. 반응 속도도 빠릿하고 화면도 좋으니까 게임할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리모컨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저는 원래 이렇게 커서 기능을 좋아하는데 그게 없어서 조금 아쉬웠고요. 근데 약간 귀여운 건 뭐냐면 여러분, <laughs> 리모컨에 쿠팡 플레이 버튼이 있어요. 이게 약간 한국 현지화가 된 느낌인가 봐요. 그리고 이 TV 자체가 구글 TV라서 원하는 OTT 서비스나 앱은 다운로드 받아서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인식 속도가 겁나 빠릿빠릿해요. 그래서 리모컨으로 홈화면을 조작할 때 그 속도부터 엄청 빨라서 좀 만족스럽고요. 검색을 할 때 마이크 음성 인식도 엄청 잘 되는데 한국어랑 영어를 동시에 말해도 따로따로 인식을 해주더라고요. 너무 편하죠. 내 예산에 비해 눈이 너무 높아서 갖고 싶은 TV의 가격이 안드로메다에 있었던 사람이라면 스펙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정말 잘 만든 TV입니다. 보통 국내 제조사들은 자체 TV OS를 쓰는데 TCL은 그게 아니다 보니까 한국화가 잘 되어 있으려나 사용하기에 불편한 점은 없으려나 걱정을 했는데 그런 부분도 전혀 없었고요. TCL이 국내 판매를 시작하면서 전국적인 AS 네트워크와 함께 자체 서비스 센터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해요. 특히 3년 동안 패널 무상 보상 정책도 실시하고 있고 가장 걱정하실 만한 사후 관리에 대한 부분도 안심하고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 화질, 사운드 모두 만족스럽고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거 뭐겠어? 가격 330만 원대 85인치에 이 스펙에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가시죠. 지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TV 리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한 줄 평. 개쩔어. 개쩔어. 진짜 좋아, 얘들아. 눈뽕.